3번에서 5번 반복적으로 하신 상태에서 다음에 시동을 걸면은 이렇게. 안녕하세요, 고릴라diycar입니다. 오늘은 뉴 스포티지 R 2015년식 연료필터 카트리지, 연료필터 카트리지 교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연료 필터는 보통 이제 에어컨 필터, 그 다음에 엔진오일 필터 이렇게 있지만, 연료 필터는 보통 한 7만, 8만 그 주기에 또는 통상 한 4, 5년 정도 10만 킬로 밑에, 이제 평균적으로 이제 매뉴얼대로 있지만 제 생각에는 한 7만 킬로에 이제 교환을 해주시는 것을 제가 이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연료 필터는 이제 연료 필터 아세이로 되어 있는 것도 보통 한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한 6만원 정도 하는데, 이렇게 이제 카트리지 같은 경우는 한 13,000원을 구입해서 혼자 셀프로 이렇게 이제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에어클리너, 이제 에어클리너도 흡입구 쪽 위에 airflow 센서 있는 쪽에 이제 10mm 볼트를 탈거를 하신 상태에서 이제 배터리 탈거, 그 다음에 ECU 커넥터, ECU assembly, 그 다음에 연료 필터를 탈거를 해서 연료 필터를 교환을 해서 다시 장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과정을 제가 처음부터 이제 배터리를 탈거하는 모습입니다. 배터리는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 마이너스부터 탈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를 탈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차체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플러스를 먼저 뽑게 되면은 이제 차체에 닿게 되면 스패너 공구들이 닿게 되면 쇼트가 일어나서 여러 가지 이제 휴즈라든지 전원단 쪽이 이제 어디가 이제 릴레이나 이런 것들이 고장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배터리는 마이너스로 탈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를 고정하고 있는 bracket 12mm 볼트, 통상적으로 모든 거의 대부분 차가 12mm 고정 볼트와 브라켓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는 ECU입니다. ECU라고 하면은 우리 통상 사람에 비유하면 머리와 같습니다. 머리, Electronic Control Unit이라고 해서 이제 모든 거를 컨트롤하는 게 ECU, 사람에 비하면 머리입니다. 요 ECU는 통상적으로 3개의 고정 브라켓, 볼트 내지 이제 너트로 되어 있습니다. 요 뉴 스포티지 R 같은 경우는 볼트 12mm 2개와 너트 12mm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탈거하기 전에 위에 보시면 AB, ECU 쪽, 엔진 쪽 커넥터, 그 다음에 이제 메인 컨트롤로 들어가는 이제 커넥터가 있습니다. 커넥터는 위에 고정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위로 제끼시면 레버 쪽으로 풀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보시면 간단하게 하실 수 있고 다시 영상을 한번 돌려보시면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 ECU를 고정하고 있는 12mm 너트 하나와 12mm 볼트 두 개를 탈거를 하시면 이렇게 ECU를 탈거할 수가 있습니다. ECU를 탈거하기 전에 이제 배선 YNS 클립 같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롱 노즈라든지 작은 드라이버를 이용하시면 쉽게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안쪽에 연료 필터를 이제 매번 교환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한 이제 접촉 사고 시 연료 필터가 맨 앞에 있으면 위험하기 때문에 대부분 저 안쪽 뒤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를 모두 탈거를 하신 상태에서 탈거를 해야 됩니다. 이제 연료 필터도 고정하고 있는 그 브라켓에 보통 10mm 두세 개 또는 3개, 12mm 두세 개 이렇게 이 연료 필터를 보호하는 카바, 브라켓랑 같이 아세이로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브라켓을 이제 풀어주면 됩니다. 이런 이제 스포티지 R은 10mm 볼트, 아니 너트 3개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료 필터 커넥터, 그 다음에 연료 필터 수분 분리 커넥터, 그 다음에 연료 필터 라인, 인젝터로 고압 펌프로 들어가는 인라인, 아웃라인을 클립, 이 위아래로 눌러주면은 클립이 연료 라인 클립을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위아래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 밑에는 이제 제가 이제 드라이버나 이제 리무버로 눌러준 상태에서 위에 누르고 연료 라인을 탈거를 하는 방법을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걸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쉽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브라켓과 함께 이렇게 아세이를 탈거를 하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연료 필터를 아세이를 이렇게 탈거한 상태입니다. 보시면 이제 14mm bracket, 이제 연료 필터 바깥에 감싸고 있는 브라켓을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14mm 너트를 두 개를 탈거를 하시면 이 연료 필터 카트리지와 이제 분리가 브라켓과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보시면 이 카트리지 말고 또는 연료 필터 아세이로 되어 있는 것들은 그냥 이게 바로, 바로 바꾸신 상태에서 교환을 하게 하면 되겠지만, 그거는 이제 보통 통상 한 6만원 정도 하고 요 카트리지만 교환하면 되는데, 굳이비 한 6만원씩 들여서 자원 낭비라든지 또는 돈 낭비가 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연료 필터 카트리지만 구입을 하셔서 카트리지만 쉽게 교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수분, 이제 연료 필터에 이제 경유 차기 때문에 이 수분이 이제 얼마나 찼는지 알려주는 이 센서와 그 다음에 위에 커넥터를 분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위에 연료 펌프, 이쪽에 인라인 쪽에 있는 브라켓과 그 다음에 연료 카트리지를 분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리를 할 때는 이제 엔진오일 필터를 풀르는 이제 프라이어식, 큰 프라이어식으로 된 것도 있고 체인 블록으로 된 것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가까운 무슨 뭐 지인이라든지 이거 뭐 몇천 원 안 들여서 몇천 원이면 이렇게 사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체인은 조금 비싸지만 이제 일반적으로 프라이어식으로 크게 되어 있는 것들은 쉽고 싸게 뭐 한 3,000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일단은 연료 필터 종류 품번을 한번 확인하시고 사이즈 이렇게 한번 확인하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실링에 이제 경유 연료를 살짝 묻힙니다. 왜냐면은 이제 그냥 끼게 되면 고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필터가 이 브라켓 쪽에 붙을 때 약간 씹히는 경우가 제가 이제 예전에 작업을 해보니까 그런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살짝 이제 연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WD라든지 이런 것들을 살짝 손에 묻혀서 이제 고무 성분이 있는 쪽에 이제 미끄러질 수 있도록 살짝만 발라주시고 이제 손으로 꽉 조은 상태에서 체인 블록이라든지 오일 필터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하셔서 반대쪽으로 힘껏 쪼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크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근데 어려운 건 뭐냐면 원래 연료 필터를 갈고 나면 연료 필터 또는 그 라인에 이제 연료 파이프라인, 고압 펌프 라인 이런 쪽에 이제 에어가 차기 때문에 처음에 시동을 걸게 되면은 무조건 시동이 걸리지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인젝션 펌프라든지 이제 인젝션 펌프 또는 연료 필터에 priming 펌프라고 있어 갖고 이제 에어를 빼주는, 연료를 당겨주는 펌프가 있습니다. 요 구형까지는 이렇게 누르면은 priming 펌프라고 그래서 이제 연료를 탱크에서 연료 필터까지 올려주는 priming 펌프가 있는데, 요거는 요즘에는 이제 키를 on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연료 탱크에서 연료 모다에서 연료를 연료 필터까지 송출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3번에서 5번 정도를 이제 키를 on 했다 off 했다 하시면 연료 필터까지 모두 연료가 차고, 그 다음에 연료 필터에서 인젝터 라인, 고압 펌프 라인까지 에어가 찼기 때문에 몇 번 정도 시동을 걸게 되면은 다 원활하게 시동을 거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다시 연료 카트리지, 연료 필터 카트리지를 확실하게 낀 상태, 그 다음에 브라켓, 연료 필터 보호 카바 브라켓을 체결하시고, 그 다음에 수분 분리기 센서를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뭐 어려울 거 없습니다. 보통 뭐 12mm, 그 다음에 10mm, 그 다음에 롱 노즈, 그 다음에 오일 필터, 체인으로 된 오일 필터를 탈거하는 이런 것들만 있으면 누구나 그냥 앉은 자리에서 집에서 또는 어디서든지 쉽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분 분리기 커넥터 센서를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만 꽉 조여주시면 되고, 이제 커넥터 브라켓을 이제 고정해주는 브라켓을 이제 밀어서 끼시면 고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가 바로 연료 카트리지 교환이 다 된 겁니다. 일단 1차적으로 교환을 다 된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일단은 조립은 분해 모두 게 역순입니다. 이렇게 분해 역순. 이제 분해 역순이시면 이제 연료 필터를 끼신 상태에서 가체결로 이제 연료 필터를 고정하고 있는 외측 브라켓 쪽에 10mm 너트, 요 뉴 스포티지 R은 10mm 너트가 3개입니다. 3개를 가체결을 해주십니다. 가체결이라는 건 살짝만 이제 쪼아주시고, 연료 라인, 연료 in, 그 다음에 아웃 커넥터를 그냥 연료 그 필터 쪽으로 연료 공급 라인을 밀어서 껴주시면 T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딱 소리가 나면은 딱 소리가 나고 이 바깥에 안쪽으로 움직여 주시면 연료 공급 라인과 아웃 라인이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이런 것을 확인하신 상태에서 다시 한번 당겨 보시고, 그 다음에 확인해서 이 연료 라인이 빠지지 않게 되면은 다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연료 필터 고정 브라켓 10mm 3개를 모두 쪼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쪼아 주실 때는 이제 뭐 복스렌치, 이제 소 복스렌치 또는 10mm 스패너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료 수분 센서 커넥터와 그 다음에 연료 히팅 이제 커넥터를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ECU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뭐 떨어뜨리거나 이렇게 뭐 충격을 주면은 안 되기 때문에 조심해서 다루시고, 그 다음에 이 처음에 A 커넥터, B 커넥터를 넣으신 상태에서 레버를 이 그 방향, 이 바깥쪽 방향으로 제끼시면 돼요. 차종마다 안쪽으로 제끼는 것도 있지만 눈으로 보시면 브라켓 이 레버 방향이 어느 쪽으로 되어 있는지 쉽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ECU 커넥터를 체결을 해준 상태에서 그 다음에 ECU 커넥터 12mm와 이제 너트 12mm를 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차종마다 조금씩 틀리지만 이제 12mm 볼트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너트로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거의 교환 방법 또 탈거 방법은 거의 모두 흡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를 넣어줍니다. 이제 배터리는 일단 넣으신 상태에서 이 위치를 잘 잡으시고, 그 다음에 12mm 배터리 고정 케이블, 고정 케이블이 아니라 고정 브라켓을 끼워 주신 상태에서 일단 같이 해결, 그 다음에 배터리 위치를 제대로 잡은 상태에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는 연결은 플러스 먼저, 그 다음엔 마이너스. 이거는 꼭 잊으시면 안 됩니다. 탈착은 마이너스 먼저, 그 다음에 플러스 탈거하시고, 부착은 플러스 먼저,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나중에 탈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착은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렇게 부착을 해주고 10mm를 쪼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꽉 쪼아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airflow, 에어컨 클리너, 에어 필터 죄송합니다. 이제 에어 필터 캡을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고정 인테이크 호스를 꽂아주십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에어 흡기 라인 브라켓 앞쪽, 이제 라디에이터 쪽과 앞쪽에 되어 있는 이 브라켓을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고정 fastener 핀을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양이 차종마다 조금씩 틀려서 그렇지 크게 어려운 거 없이 거의 다 비슷한 맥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연료 필터를 갈고 나서 키를 on을 3번에서 4번 정도 있다가 시동을 걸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off 했습니다. 다시 키를 on을 하면 연료 펌프가 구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연료 필터 쪽으로 이제 연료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 이거를 이제 스캔으로 물렸을 때는 공기 빼기 작업이나 이렇게 이제 에어 빼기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냥 일반 수동적으로 할 때는 이렇게 키를 off했다가 다시 키를 on, 이거를 한 3번에서 5번 정도 해주면 이제 연료 인젝터 라인 쪽에 있는 에어가 이제 빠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쉽게 빠지진 않지만 일단 연료 필터 쪽으로 연료 탱크 내에 있는 연료가 연료 필터 쪽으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키를 on 정도 해주면 이제 어느 정도 양이 꽉 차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라인 쪽에 있는 것만 살짝 이제 엔진이 찐빠 하면서 시간이 지나면 바로 엔진의 정상적인 RPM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 4번에서 5번 정도 하신 상태에서 다시 시동을 걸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안 걸게 됩니다. 시동이 보시죠. 어느 정도의 이제 인젝터 쪽에 에어가 빠지게끔 자, 이렇게 다시 또 꺼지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키를 on, 다시 라인에 이제 에어가 찼기 때문에 시동이 안 걸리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크게 겁먹지 마시고 키를 다시 한 3번에서 4번 off. 이게 보통 한 10에서 15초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키를 on을 합니다. 3번에서 5번 반복적으로 하신 상태에서 다음에 시동을 걸면은 이렇게 시동이 걸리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연료 필터 교환을 누구나 쉽게 연료 카트리지만 교환을 하시고 금액을 절약하여 연료 필터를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릴라diycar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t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